줘봐. 오리 두 마리 왔네. 어머, 저 아래서 오리 올라온다. 와, 오리가 올라온. 어머, 여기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와, 여기 줘. 거기는 바닥에 떨어진 거는 줍지 않아도 돼. 참새가 와서 먹을 거니까. 아, 어머나. 어머나, 오리가 막 때려오네. 와, 저 아래서도 온다. 천천히 줘, 가령아.
떨어져.
그거 떨어진 거 괜찮아.
아, 그런데 차가
얘가 좀 깊은가 보다.
어.
몽땅 다 먹을 거야.
자, 줘봐.
맞네.
어. 와, 오리가 많이 왔다, 가령아. 와, 줘봐, 가령아. 많이 줘. 한 번 줘.
아니, 애기가 주고 있잖아.
<laughs> 밥 가져오셨어요?
네, 갖고 왔는데 괜찮아요.
새우깡이야.
새우깡.
새우깡.
응.
이런 티밥이 더 낫다.
그렇지.
티밥이 나은 것 같아.
네, 티밥이 낫다.
가령아.
아이고, 좋은 경험하네.
응.
야, 오리도 이렇게 보니까 귀엽네.
저 날라간다.
엄청 귀여워, 청개구리.
누가 먹지?
와, 우리가 너무 많이 왔.
물고기가 벌써 먹었네.
어.
확실히 오리. 난 저보다
물고기가 또 먹었네.
물고기가 많이 왔네.
엄청 많이 왔네.
와, 물고기가 엄청 많이 왔네.
쉽게 엄청 많이.
어머나. 와, 재밌다. 너무 재밌다.
엄청 많다.
와, 오리가 먹이가 없으니까 저기로 내려가네.
아, 이모부리 뭐야?
음?
저건 이모인가?
아, 저기 이모가 새우깡 가져와서 주네.
저건 가영이 치밥 사올 때
아, 사람들.
<laughs>
나는 오늘
오늘은 없으니까 치밥 사오자.
사올 때
어, <laughs> 아이고 예뻐라.
그러면 다 여기 어때?
성규.
강이는 물고기랑 오이가 배고플까가 강이는 치밥을 엄청 가져왔는데.
응, 줘봐. 응. 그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왜 그래? 왜? 줘, 먹이 줘. 거기서 줘. 약간 경사가 지니까 좋다. 응.
내 정사가 그러니까 좋다.
거기 엉덩이가 푹 빠지니까 좋은데? 그거 가만히 있어. 그거 가만히 있어.
엉덩이 왜 푹 빠지니까 좋다.
가령이가 밀리지 않으니까. 와, 오리가 물고기랑 엄청 많네. 제가 입을 뻐끔뻐끔 하고 있다. 와, 오리가 때로 또 내려갔네. 많이 왔다가. 응?
근데 더 줄래?
아니, 아니야, 이거
어.
아니야, 여기야, 가서 이제.
가만히 있어봐. 한 번 더 줘. 가만히 있어봐. 한 번 더 받아가. 응, 이거 줘.
어머.
한 번 더 해요. 애가 아쉬워하는데.
아니야, 요만큼만 더 하자, 그러면.
어머머. 응.
여기서도 한 번만 더 하자. 좀 하고 가자. 얘한테 좀 하고. 엄마도. 얘한테.
어우, 하나 주니까 제가 오리가 한 번 딱 먹네. 가령이, 어머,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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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우, 오리가 그냥,
싸우지 말라고 했는데.
싸우지 말라고 했는데, 그치? 아유, 오리가 잘 먹는 녀석은 이렇게 살이 통통한데 쟤는 못 먹네.
얘한테 맞아, 얘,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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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오리가 다 잡아먹네.
못 말려.
얘는 잘 못 먹네.
아이고.
엄청 많이 줄게.
아이고, 그래. <laughs> 엄청 많이 줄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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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는 이거 못 먹는.
어휴, 얘가 이제 좀 먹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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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 야, 잉어가 입이 엄청 크네. 어머머. 오리가 너무 많이 올라왔다. 오리가. 와. 많이 올라왔다, 오리가.
이 하늘을 왜 저랬어?
아쉬워한다. 한 번 더, 우리 가자, 이제.
이거 다
어, 가자. 우리야. 우리야, 다 먹어.
응, 이제 같이 만나.
아이고.
너 저게 해요?
해네. 안녕.
안녕.
가령아 간대. 선규 간대. 안녕. 내일 보자.
근데 처음 만난 거.
아, 에.
내일 또 봐.
근데 한글가 여기 줄까?
가자, 이제.
음,
아니야.
하고 가자.
음.
시간 몇 시인지
시간 몇 시인지 보고.
아, 몇 시인지 보고?
몇 시에 있잖아. 아, 몇 시야?
몇 시? <laughs>
<laughs>
몇 시야, 선주야?
아,
20분.
20분이야?
20분이야?
얼른 가야 돼.
안녕. 안녕히 가세요. 가령아, 얼른 줘. 여기 주고.
아이고, 우리 가령이 너무 예쁘다. 아이고, 예뻐. 하늘에, 안녕. 하늘에 비행기가 가나 안 가네. 아유, <laughs> 안녕.
안녕. 내보자.
야, 성규가 안녕 하네. 야, 가령이가 계속 먹네. 한 개 줘. <laughs> 와, 어머, 어머, 어머.
여기는 뱀장어 있대?
어? 뱀장어가 있대.
왜?
물고기가 여러 종류. 이거는 잉어고 도마뱀도 있고 자라도 있고 그렇대.
아야는 어딨어?
어, 안 보이네. 저 숲에 숨어 있대, 자라가.
왜?
음.
개구리는 뭐 있어? 개구리는 어디 있어?
개구리는 어디 갔지? 개구리가 안 보이네.
에잉.
에잉? 어머나.
많이 줘야겠다.
아, 어머나. 오리 입에 딱 갖다 줬네, 가령이가.
어, 우리가 다 먹었어요.
어, 다 먹었어요.
난 고기 줄게.
아유, 어머나, 오리가 저기 올라왔다, 가령아. 저기 돌멩이 위에 올라왔다, 오리가. 그지? 보여, 안 보여? 어머, 오늘은 가령이가 열심히 먹네. 그 돌멩이 만지지 마.
아니, 그냥 과연이
가령이가 붕어가 됐네, 오늘은. 가령 붕어님.
아니,
아니야? 어머.
과연이 한입.
가령 붕어님인데? 가령 오리야? 가령 오리야?
여기 안에 뱀장어 있대?
여기 안에 자라가 있고 도마뱀이 있대. 뱀장어가 있는 게 아니라.
또 뭐 있어? 또 뭐 있대?
그리고 잉어가 있고 개구리가 안 보이네. 개구리가 안 보이네. <laughs> 할아버지가 주시는데? 가령아, 할아버지가 가령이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야지. 두 손으로 받아야지. 두 손으로. 그거 놔두고 두 손으로. 두 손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할아버지 잡수셔야 되는데. <laughs> 주세요.
안 먹어, 할아버지 안 먹어.
<laughs> 감사합니다.
가니까 안 먹어. 갈아서 안 먹어. 여기가 요 아이들 줄게.
가령아, 거기 옆에 놔두고 먹이 줘. 거기 옆에 놔둬, 거기 놔둬.
이거 왜 안 먹어요?
그렇지. 나중에 먹고, 주신 거 좀 이따 먹고. 저것도 옆에다 놓으라니까 다리 위에도 놓네. <laughs> 거기다 놔. 거기 누가 안 가져가니까 할머니가 지킬게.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응. 할아버지가 과자를 부셔서 주시네, 물고기.
왜?
아, 물고기 주려고 가져오신 거예요?
그, 다, 다랭이 논이 있으니까.
<laughs> 아, 그러시구나.
이게 보니까 포화지방산이 많더라고. 그러면 안 되죠.
아, 그래도 안 잡수시네.
예. 딸이 이걸 주문해갖고 이렇게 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갖다가 애들 주는 거야.
아, 그쵸. 아, 그러시구나. 아유,
근데 오리가 다 먹는다.
왜 오이가 다 먹는다?
오리가 동작이 빨라가지고.
동작이 빠르더라고. 이 쪼는 속도가
안에
응.
굉장히 빨라.
도마뱀이 있대.
도마뱀이 있대요. 뭐가야?
도마뱀.
까마귀다, 가령아. 저기 까마귀다.
굉장히 빨리 저기.
까마귀.
많이 가져오셔서 주시네.
세 개밖에 안 줘서 두 개.
가령아, 할아버지가 그 과자 잉어 주는데 가령이도 한번 부셔서 줘볼까? 가령이 먹을래? 응, 됐어.
이제 다 줬어요.
여기 돌이 있는 거는 참새 먹으라고 놔둬. 응.
아, 다 줬는데요.
다 줬죠? 알았어요. 그거 할아버지 주신 거 어떻게 할 거야? 뜯어줄까? 가령이 먹어볼 거야? <laughs>
봐봐.
먹을 거야? 그래. 감사합니다. 하고.
그냥 보이네.
감사합니다.
아, 보약꽃이 뭐지?
어머, 보라꽃이 있네. 보라색 꽃, 예쁜 꽃이 있네. 와, 예쁘다.
딱딱딱.
이런 꽃이 피네. 가령아. 아유, 예쁘다.
아, 어떻게 되지?
가령아.
꽃이 반짝, 반짝반짝 피어나.
자, 가령이 조금 먹어보고 저기 물고기도 줘도 돼. 맛있어? 이제 먹이 다 줬으니까 어떻게 할까 우리? 그 다음 뭐 할까 우리 가령이? 응? 어우, 시원하고 좋다. 가령이 요구르트 하나 줄까? 저기 올라가서 먹을까? 여기서
성교는 벌써 갔죠?
성규는 갔네. 와, 물고기 봐. 물고기.
우리 경찰서에 벌써 갔어요.
야. 이제 어떻게 발 조심해. 그 돌멩이 빠지면 안 돼. 어휴. 이제 일어날까? 조심해, 조심. 조심, 여기 삐끗하면 넘어진다. 넘어진다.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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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디 갈까, 가령이? 가령이 생각을 한번 말해줘봐.
응, 놀이터.
놀이터?
왜 놀이?
모래 놀이터에 간다고? 아, 그래, 알았어. 바지 털어야 되는데 그 흙이 막 묻었다. 털이 묻었어. 부스러기. 지푸락 같은 게 묻었다. 세상에. 어머나.